어, 우리 회의 시작하죠. 어, 뭐 먼저 루이비 프로젝트랑 뭐 뒷돈을 챙긴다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 뭐 이렇게 여유 부리다가 해외 재판도 면치 못할 겁니다.
이사님, 오너 리스크가 또 터졌는데 와이엘그룹에서 어쩌실 생각이죠? 돈은 못 기다립니다. 그룹 차원에서 진상조사위원회와 감사팀을 통해 진실을 밝히고 이사님께서 책임져야 할 일이 있다면 책임지게 할 겁니다.
상무님, 정말 이렇게까지 나오실 줄은 몰랐네요. 루이비를 저희 와이엘그룹과 연결시켜준 건 강 상무님이었습니다. 전 상무님이 시킨 대로 프로젝트를 진행시킨 것밖에 없어요. 애초에 시공사도 루이비 담당자도 다 강 상무님이 미리 지정해둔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뒷돈을 챙기려고 분양가를 과도하게 인상했다뇨? 아닙니다.
저도 들은 게 있긴 합니다. 강미란 상무님께서 건물을 올릴 때부터 단가를 낮추고 하이엔드 자재랑 외관상 비슷한 저가 자재로 지시를 하라는 보고를 들은 적이 있어요.
대표님, 저 진짜 억울해요. 이사님이 루이비랑 연결해달라고 해서 에이전시 통해서 연결해준 게 다예요. 시공사도 루이비 쪽 담당자도 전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요.
전 강미란 상무님이 시킨 대로 한 게 답니다. 주거 공간에 세팅된 루이비 제품도 그 비율을 줄이고 공정상 B급으로 분류되는 것들로 대체하자고 했어요. 그렇게 인테리어 하면서 돈 남겨먹고 분양가 올려치기해서 뒷돈까지 챙기자고요.
이사님, 오늘 회의 때 한 말씀도 안 하시고 뭔 일 있어요? 아, 혹시 그 강상무 때문이면 걱정 안 해도 돼요. 감사팀이 강상무 자리 지금 싹 다 정리하고 있으니까.
맞아요. 이제 전 진짤일만 남았는데 뭐가 고민이실까, 우리 이사님? 아니, 이제 김상무라고 해야 되나?
이봐요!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지. 지금 자숙기간에 회사 나오면 어떡하자는 거야.
제가 오라고 했어요, 제가. 황기찬 회장이 강미란 상무한테 다 뒤집어 씌우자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거짓말한 거예요. 강미란 상무는 무고합니다. 황기찬 회장과 시공사, 그리고 저, 그렇게 셋이 짠판이에요.